안녕하세요. tvQ. 어, 저희가 고추 건조기가 없어가지고 맨날 태양초 이렇게 만들다가 고생했었는데요. 드디어 고추 건조기 하나 어, 장만했습니다. 어, 보이시죠? 저게 어, 건조기인데요. 아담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어, 용량도 제법 말려냅니다. 예, 사실은 고추 건조기는 아니고요. 어, 식품 건조기입니다. 잘 마름했어. 이거 어디 뭐 사다가 저기에서 얻어, 얻은 건데요. 서비스로 온 건데, 어, 상당히 좋습니다. 그 태양초 말리면서 날씨가 안 좋고 저기 할 때는 여기다 넣고 말리면은 어, 어느 정도 후숙이 돼서 말렸을 때, 여기 넣었을 때는 이십사 시간이면은 바닥바닥 아주 기가 막히게 <clears throat> 말립니다. 온도는 저희가 설정 온도는 육십 도로 놓고, 어, 말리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clears throat> 며칠씩 떠서 틀어놓고 그래도, 어, 뭐 무리 가지 않고 정말 좋습니다. 지금, 어, 옥상에서 키운 청양고추, 요즘에 가을 장마가 와가지고, 어, 옥상에서 이렇게 태양초를 말리려고 했는데요. 뭐 하루 이틀 정도는 말리다가 결국 날씨가 안 좋아서, 어, 여기 저희 고추 건조기에다가 말려냈습니다. 색깔도 좋고 굉장히 좋습니다. 간단하고. 예, 청양고추입니다.
어, 현재 이렇게 말리고 있는데요. 사 단, 이 단, 삼 단, 네, 사 단 마지막입니다. 어, 사 단으로 해가지고 제법 고추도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예. 그, <clears throat> 저희 같은 조그만 텃밭 농사 짓는 사람들은 고추 건조기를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거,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어, 텃밭에서 지은 고추, 키운 고추 얼마든지 말릴 수가 있습니다. 날씨에 상관없이요. 어, 색깔도 뭐 태양초랑 비슷하게 나오네요. 색깔 좋습니다.